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저 초록색 갑자기 실력 발휘하는데요. 야, 이거 파란색 이길 것 같은데 이러다가. 야, 팡이요야, 파란색 죽여, 파란색. 야, 파란색 죽여봐. 쟤 삼천오백오십 점이야. 뺏어야 돼, 쟤 땅. 삼천구백칠십. 이 등이네요. 랭크전 할 때 진화화. 음, 제 진짜 엄청난 꿀팁. 이 친구들은 초보니까 나를 이길 수 없지. 여러분들 이거, 이거 되게 은근히 머리 쓰는 게임인데, 어, 여러분들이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되게 막 카드들도 많이 생겨나면서 경쟁전도 고수를 만날수록 어, 되게 막, 어, 머리를 많이 써야 될 거예요. 자, 여러분들, 자, D.O S 나중에 같이 해요.